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델 테크놀로지스에서 스토리지 사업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준영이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AI 주제에 맞는 그런 플랫폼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하고요. 사실 저희가 지지난주에 미국에 있는 라스베가스에서 델텍 월드라고 하는 연례 행사를 했었었는데, 잘 알고 계시는 엔비디아의 젠슨 황 CEO께서 저희 행사에 오셔서 저희 델 회장님과 함께 AI 팩토리에 대한 얘기를 좀 많이 하셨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기본이 되는 플랫폼에 대해서 저희가 AI 팩토리라는 이름으로 많은 부분을 할애했었는데요. 그 AI 팩토리를 이루는 그 꼭지 중에 하나인 스토리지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그 스토리지 중에서 가장 저희가 최근에 많은 관심을 집중하고 있는 제품이 바로 PowerStore라는 제품인 거고요. 익히 잘 알고 계시다시피 스토리지는 크게 세 가지 종류로 나뉩니다. Low-end, mid-range, 그리고 하이엔드 제품이 있는데 그중에 PowerStore는 델이 가장 주력으로 삼고 있는 mid-range 제품입니다. PowerStore 같은 경우는 지금 횟수로는 약 5년 차, 즉 2000년부터 저희가 판매를 시작한 제품이고요. 이런 AI 시대라든지 혹은 빅데이터 분석 혹은 멀티 프로토콜에 대응하는 멀티 클라우드를 위해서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그래서 모든 데이터의 종류라든지 프로토콜 그리고 자동화에 초점이 맞춰진 제품인 거고요. 그 이후에는 저희가 지금 멀티 클라우드를 통해서 local, on-premise나 클라우드 간의 데이터 migration, 백업 이런 부분에도 저희가 집중적으로 개발을 하고 adoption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델 테크놀로지의 AI 전략 framework입니다. 저희가 그 플랫폼을 개발하는 회사로서 AI를 접목할 때는 크게 네 가지 형태로 초점을 맞춰서 제품들을 개발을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AI입니다. 이미 저희가 제품 안에도 이런 AI 기능들을 이미 implication해서 testing을 하고 적용을 시켜 나가는 부분이 있고요. 두 번째는 이 제품 외에서 이 제품을 제대로 활용하고 효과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저희가 AI 기능을 이용한 function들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효과적인 운용 관리가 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전략을 가지고 있고요. 세 번째는 가장 간단한 겁니다. AI를 고객분들께서 적용하고 개발을 하기 위한 플랫폼, 기본적인 스토리지, 네트워크, 스토리지에 이르는 모든 플랫폼을 하나의 검증된 디자인 아키텍처로 구성을 해서 고객분들에게 전달을 해드리는 부분이 있고요. 맨 마지막이 AI with입니다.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AI가 플랫폼 하나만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건 아니죠. 이런 플랫폼 위에서 여러 가지 솔루션, 그리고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엔비디아 같은 전략적인 제휴사와 함께 저희가 같이 협업을 해서 만들어가는 그런 AI 아키텍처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하나씩 잠깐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PowerStore 안에 제가 말씀드린 이 스토리지 안에도 이미 AI가 들어가 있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벌써 5년 차인데요. 5년 전에도 그때 당시에 가장 화두가 됐던 게 어떤 거였었냐면 빅데이터라든지 데이터 레이크 같은 용어들이 막 정립이 되고 스타팅이 되게 된 시점이었습니다. 그때는 단순하게 그런 데이터들을 모아서 어떻게 활용을 할 것인가 그런 고민에서 출발을 많이 하셨는데요. 가장 먼저 출발한 게 바로 머신러닝입니다. 그 머신러닝을 통해서 딥러닝으로 발전이 되게 됐고요. 그런 측면에서 PowerStore는 자체적인 머신러닝 엔진을 통해서 그동안 가지고 있었던 스토리지 기능들을 조금 더 지능적인 형태로 개발을 해왔습니다. 예를 들자면 지금 보시다시피 resource balance라든지 아니면 capacity forecast 같이 기존에는 모든 이런 기능들 그리고 기획이라든지 운영 부분에 있어서 운영자분들이 엑셀에다가 기존에 운영해왔던 데이터들을 직접 타이핑해서 심어 넣으시고 엑셀로 계산을 하시고 그리고 향후 얼마 만에 데이터가 어떻게 되니까 증설을 해주십시오라는 식으로 기한을 올리고 이런 패턴으로 운영을 하셨다면, PowerStore 같은 경우는 이런 부분들을 자동화를 해서 미리 고객분들에게 이런 추세로 가시게 된다면 향후 얼마 만에 데이터가 찰 것 같고 증설을 어느 시점에 하셔야 되고 이런 것들을 능동적으로 알려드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resource balance 같은 경우는 용량이 만약에 한쪽에 치우쳐져 있다면 이거를 분산하는 가이드를 운영자분들에게 미리 사전 고지를 해드리는 부분도 있고요. 올바른 패스라든지 혹은 최적의 성능을 낼 수 있는 패스를 찾아주는 기능, 그리고 에러 코드가 발생하게 되면 이 에러 코드에 대해서 운영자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전화를 곧바로 하셔야 되는 건지 아니면 이것들을 필드에서 내가 직접 할 수 있는 건지 이런 거에 대한 가이드라인도 그 내재되어 있는 매뉴얼이라든지 혹은 여러 가지 에러 코드 사례집 등을 통해서 능동적으로 고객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죠.
그리고 구성조차도 기존에는 RAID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운영자분들이 미리 직접 선정을 하고 거기에 따라서 구성을 했어야만 하는데, PowerStore 같은 경우는 이런 부분들을 다이내믹하게 고객 환경에 따라서 능동적으로 적용을 시켜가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AI for PowerStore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AI function이라고 한다면 Gen AI를 많이들 얘기하시죠. 챗GPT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보시게 되면 일단 자연어로 내가 무언가를 물어봤을 때 인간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운영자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그에 대한 해답을 즉각 던져주는 게 가장 대표적인 사례일 텐데요. 저희 PowerStore 같은 제품을 이용하시게 되면 저희 PowerStore에서는 비단 이제 PowerStore뿐만이 아니라 다른 제품군도 마찬가지긴 하겠지만 PowerStore, PowerMax 이런 Dell Technologies 모든 제품들은 Secure Remote Service라는 걸 통해서 본사 모니터링 시스템인 Cloud IQ라는 통합 모니터링 서비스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 Cloud IQ 통합 모니터링 시스템의 계정이 있으시다면 그 계정을 통해서 운영자분들이나 고객분들이 궁금하신 모든 사항들을 일단 자연어 형태로 집어넣으시면 저희 Dell Technologies 안에 있는 모든 매뉴얼이라든지 날리지 베이스 혹은 고객 사례들을 모두 분석하고 트레이닝된 그런 모델을 통해서 최적의 답안, 고객분들이 저희 시스템에서 궁금해하는 모든 것들을 자연어로 답변을 해드리는 기능들을 탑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AI를 단순히 플랫폼 안에서만 돌리는 것이 아니라 플랫폼 외쪽으로 고객분들이 직접 체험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고요. 세 번째는 AI on PowerStore입니다. 일단 그 AI 플랫폼으로서의 PowerStore의 가치는 이런 AI 데이터나 엔진을 돌릴 수 있는 스토리지 역할이 가장 기본이긴 한데요. 아까 많은 세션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AI는 여러 단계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수집 단계, 분석 단계, 트레이닝 단계, 그리고 추론 단계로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단계를 거치게 되는데요. 사실 그런 모델들이 굉장히 클 수도 있고요. 어떤 부분들은 굉장히 작을 수도 있습니다. PowerStore가 가지는 이점은 일단 unified 형태로 어떤 형태의 데이터든 적재가 가능한 부분이 있고요. 두 번째는 프로토콜 자체도 기존의 블록이라든지 파일과 같은 다양한 프로토콜을 동시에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복제거나 압축을 통해서 많은 데이터들을 효과적으로 적용을 할 수가 있고요.
끝으로 이것들을 저희가 즉각 AI에 적용할 수 있을 만큼의 가장 빠른 성능과 함께 추론 단계 edging 단계에서의 플랫폼 device로서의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실 이제 빅데이터라든지 기존의 그 data lake 같은 경우에는 비정형 데이터라고 그래서 굉장히 큰 scale out storage만 저희가 생각을 했었는데, 이런 추론 부분에 있어서는 이런 all flash도 하나의 역할을 담당할 수 있다는 것이 저희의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그 저희 행사 중에 가장 꼭 큰 꼭지 중에 하나로서 PowerStore Prime이라고 새로운 function을 발표하는 기회가 있었었는데요. 이번에 발표된 PowerStore Prime 같은 경우에는 성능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기능도 같이 탑재가 됐고, 그리고 가용성이라든지 혹은 multi 클라우드 통합과 같은 많은 부분에 있어서 그동안 고객분들이 요청하셨던 사항들을 적용한 제품이 되겠습니다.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자면요. 이미 QLC, 저희가 all flash라고 하면 단순히 그냥 SSD만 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있는데 SSD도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초창기 all flash 모델 같은 경우에는 single bit를 사용하는 SLC로부터 시작을 했고요. 대중화를 이끌었던 것은 MLC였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그 MLC 용량을 뛰어넘는 TLC 제품이 주력이기도 하는데요. 그런데 아시다시피 이런 데이터 부분이 최근에서 폭발적으로 늘어남에 따라서 TLC 가지고도 저희가 비용도 효과 면에서 감내할 수 있는 수준을 넘어가는 경우들이 있다는 그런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QLC 모델이란 QLC device를 탑재한 모델을 이번에 저희가 출시를 하였고요. 그리고 복제 부분도 기존의 스토리지 같은 경우에는 단하의 storage를 active standby 형태로 해서 복제를 뜨는 그런 환경이었다면, 이제는 그런 storage조차도 active active하게 모든 resource를 평상시에도 효율적으로 쓸 수 있도록 디자인된 그런 Metro Volume 기능을 저희가 탑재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중복 제거나 압축 같은 경우에도 PowerStore는 사실 중복 제거나 압축을 끌 수 없는 상시 제공 서비스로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절감률을 보다 더 효율적으로, 즉 알고리즘을 intelligent하게 개발해서 기존에는 4대 1만 저희가 보장을 했다면 이제는 5대 1, 20% 이상 더 저희가 보장할 수 있는 새로운 알고리즘을 탑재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compression, 압축 부분도 하나의 꼭지가 될 텐데요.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AI가 이미 데이터 스토리지 안에 내재되어 있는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런 압축 알고리즘조차도 기존에는 fixed 알고리즘이었다면 이제 가변 알고리즘, 즉 블락의 사이즈를 능동적으로 자기가 분석을 해서 그에 맞게끔 압축 알고리즘을 변화시키는 그런 AI, ML 기능들이 이미 탑재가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중복 제거율이 좀 더 압축 효율이 높아졌고요. 그리고 중요한 점 하나가 데이터 migration입니다. 아까 그 전 세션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그런 AI 솔루션이 on-prem에도 당연히 구성이 될 수가 있고 클라우드에도 구성이 될 수가 있죠. 그런데 개발은 클라우드로 했다가 그거를 보안 이슈라든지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on-prem으로 올려야 된다면 migration이라는 이슈가 발생하게 될 겁니다. 물론 각각의 vendor들이나 클라우드 쪽에서도 그런 migration 방안에 대해서 다양한 솔루션을 갖고 계시겠지만 저희 델 테크놀로지스에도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떤 방향으로 클라우드라도 이런 workload를 migration이나 혹은 백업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을 저희가 탑재를 하였습니다. 클라우드 서비스 중에 저희는 APEX Block Service라고 해서 잘 알고 계시는 아마존이라든지 아니면은 MS 솔루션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의 구글, GCP 같은 부분에도 이런 저희 블락 서비스를 이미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과 저희 PowerStore를 연동할 수 있다면 보다 쉽게 데이터들을 migration하고 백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오늘 주제에 맞게끔 좀 제가 자료들을 정리를 좀 해왔었는데요. 이 한 장으로 모든 것들이 요약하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제 AI factory 시대로 넘어오게 되면서 이제는 각각의 플랫폼에 대해서 하나하나 저희가 선택을 하고 이런 부분을 뛰어넘고요. 이제는 이런 AI factory라는 개념 하에서 통합 플랫폼을 저희가 고려를 해야 되는 시대가 왔습니다. 그래서 저희 델 테크놀로지스는 바로 이런 AI 시대 플랫폼에 맞게끔 플랫폼 하나하나를 별도로 구분하는 것이 아니라 통합된 형태로 연동을 시키고 디자인을 하고 검증을 해 나가고 있고요. 앞으로도 고객분들께서 이런 측면에서 AI를 생각하고 계신다면 검증된 아키텍처, 그리고 검증된 제품, 그리고 향후 발전 가능성이 있고 로드맵이 있는 제품을 선택해 주시는 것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발표할 장표는 여기까지고요. 그동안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박준영이었습니다.